안녕하세요. 할리데이비슨남양주점 흑곰 이해성대리입니다. 오늘은 가성비 최고의 모델 스포스터S 모델에 대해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스포스터S 제원입니다. 이 자세한 내용은 하나하나씩 다음 영상으로 살펴보시죠. 먼저 스포스터S 엔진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 레볼루션 맥스 엔진이고요. 천이백오십이 씨씨고 백이십일 마력 이 단 미션을 가지고 있습니다. 스포스터S 안전기능은 엘이디 라이트에 코너시 에이비에스 가능하고요. 사 인치 스크린의 모든 기능과 정보를 높은 퀄리티로 확인이 가능합니다. 스포스터S 서스펜션은 쇼와 제품으로 되어 있고 리어는 손으로 조정이 가능합니다. 또한 이 브레이크는 브렘보 브레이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십일 년식 스포스터 S는 이천사백구십에 개별 소비세 사십만 원 이하, 그 다음에 옵션 지원 금액이 백만 원입니다. 그에 반해 이십이 년식은 이천육백오십, 사전 예약 시 옵션 지원금이 백만 원이 지원이 됩니다. 약 백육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나고요. 이 백육십만 원은 아무래도 이제 이 스포스터 S가 겨울에 처음 나오다 보니까 금액이 낮게 책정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이십일 년식 조건 좋습니다.
이 상태에서는 기울기.
들어가세요. 천천히.